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루닛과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국내 증시가 최근 대외적 변수들로 인해 박스권에서 위아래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죠. 자, 헌데 그 와중에 공매도 대기자금 성격을 가지고 있는 대차 잔고가 급증하면서 시장에 우려를 낳고 있는 상황인데, 정치권에서 개인 투자자들을 달래기 위해 잠시 금지가 되었었던 공매도가 올해 삼월 재개가 되었었고, 이후에 시장의 상승 흐름이 나오자 공매도 잔고가 무분별하게 늘기 시작하면서 코스피 기준 무려 십조 원을 돌파를 했고, 이 다수의 종목들이 피해를 보면서 시장 상승에 제동이 걸리고 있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각종 법안들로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서 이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르는 상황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이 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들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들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우리 루닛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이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아무래도 요즘 시장은 괜찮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뭐 돈을 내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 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삼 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이 상승장에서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여덟 시경에 문자로 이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팔월 이십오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일곱 시 사십칠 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비츠로시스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또 말씀드렸듯이 소통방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당일 바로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 또 이날 수익 종목으로 한국 화장품 종목을 추천을 드리면서 바로 이틀 뒤에 일 차 매도를 통해 무려 오십이 퍼센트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두 개에서 세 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와 함께 간혹 가다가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십 원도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을 통해 우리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우선 최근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었죠. 루닛이 세계적인 병원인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과 손잡고 차세대 암진단 에이아이 솔루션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세계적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자, 메이오 클리닉의 경우 글로벌 최고 수준의 임상 데이터와 의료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 루닛의 기술력과 결합해 세계 무대에서 본격적인 상용화 단계로 접어들 것이라는 기대감이 그만큼 커졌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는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서 국내 의료 에이아이 전반을 이끌 만한 대대적인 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새 정부 정책적 기대감까지도 루닛 주가 향방을 결정지을 키포인트로 볼 수가 있다는 건데, 자, 새 정부 출범과 에이아이 백조 원 투자 공약 발표 이후 다양한 분야의 에이아이 기업을 한데 모은 간담회가 열렸었고, 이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을 비롯해 카카오 대표 등등 굴지의 대표들이 참석한 와중에 의료 에이아이 기업으로는 우리 루닛이 유일하게 참석해 이재명 대통령이 루닛 서범석 대표의 설명에 경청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죠.
자, 그만큼 에이아이 의료시장 자체가 이천삼십 년까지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는 데다가 이 새 정부와 글로벌 제약 의료기기 기업들의 에이아이 규제 완화 및 지원 정책까지 더해져 루닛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이 좋은 상이 펼쳐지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대응은 어떠한 방향으로 잡는 게 맞을까요? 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볼파라 인수실적 연결 발표 시점이 주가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될 수가 있을 것이고, 이 중장기적 관점으로 본다면 이십칠 년 흑자 전환 로드맵 실현 여부를 비롯해 글로벌 파트너 공급 확대 및 해외 병원 설치 증가 등으로 인해 전 고점 돌파는 사실 시간 문제고 그 이상을 바라봐야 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정확한 투자 관점으로서 접근을 했을 때 국제 정세적 그리고 정책적인 호재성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쉬지 않고 상승만 나오는 것은 아닐 뿐더러 이미 관련주들에 뛰어든 크고 작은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들을 크게 흔들면서 가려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사 단 한 줄에도 급등락이 나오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수많은 주주님들께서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살들로 바쁘실 수 있으실 것이고 순간적인 수급과 이슈들을 체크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실 수밖에 없겠죠. 해서 제가 기사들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정보들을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이 수급 체크를 통해 실시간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루닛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고 이미 자그마치 천 분이 넘는 주주님들께서 저와 함께 세력들 패턴에 맞춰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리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루닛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루닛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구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그리고 에이치비엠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삼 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십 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오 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열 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의 안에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십오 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